안녕하세요, 배나온민족입니다. 정말 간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일들이 좀 있었어요. 본업도 좀 신경 써야 하는 시기였고 간간히 하는 홍보 알바와 영상 보고 일당직을 제안하신 분들이 계셔서 헬퍼도 좀 다니고 그러느라 영상 손볼 시간이 없었네요. 아, 그리고 제일 큰 이유는 쿠팡에서 시월 말에 은근슬쩍 계약서 부분을 넣어놨는데 이 부분에 대한 법률적 해석이 좀 필요했습니다. 핵심은 쿠팡이츠 관련해서 계속 영상을 올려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었고 그 부분에 대한 자체 검토가 좀 길어졌습니다. 갑자기 이걸 왜 검토하냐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일부 유튜브 영상에 보면 쿠팡 플렉스 하시는 분들이 투잡 영상으로 물류센터 진입부터 내부 영상까지 공개한 부분에 대해 법적 조치를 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좀 확실히 해야 했습니다. 결론은 언급하지 않고 보여주지 않아야 하는 부분을 안 보여주면 큰 문제는 없다였어요. 자, 오늘 주제는 쿠팡이츠 알바냐 일반 배달 알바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M사, B사 각 일 년 정도씩을 근무를 했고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현재 L사에서 라이더를 하고 있습니다. 햄버거 가게에서 메이저 삼 개사를 다 근무해봤기 때문에 일명 그랜드슬램을 달성했는데 정작 문제는 몸매가 슬림하지는 않아요. 지금 이 순간 쿠팡이츠냐 그냥 배달 알바냐 고민하신 분들, 돈을 버는 데 있어서 근무 시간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둘 다 하면 됩니다. 에? 너무 무책임한 말인가? 쉽게 말해서 배달 알바 일곱 시간 정도 플러스 쿠팡이츠 알바, 즉 시간으로 따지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정도까지 일반 배달을 하고 오후 다섯 시 정도부터 쿠팡이츠 알바를 하게 되면 오전에 일반 가게에서 대략 육만 사천 원 플러스 점심값 세이브, 오후에 쿠팡 알바 다섯 시간 정도를 하게 되면 사만 원 플러스 알파 정도를 법니다. 대략 하루에 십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삼십 일을 하면 좋겠지만 요즘은 주휴수당 지급 관련과 주 칠 일 근무가 안되기 때문에 대략 이십 일을 잡게 되면 월 이백만 원은 법니다. 그런데 여기서 쿠팡의 경우 근무 시간에 대한 제재가 아직 없죠. 나머지 십 일 동안 쿠팡을 좀 더 한다고 치면 오십만 원 정도를 더 벌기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찍습니다. 그리고 일반 업장에서 근태가 좋았을 경우 주휴수당이 삼십만 원 정도가 더 붙으면 총 월 이백팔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둘 다 동시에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에이, 월 이백팔십만 원 벌려고 배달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 위에 두 가지 경우는 법규를 다 지키면서 가능한 경우예요. 그런데 본업이 있고 각자의 개인 사정이 있어서 두 가지가 다 안 되시는 분들 딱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 할 경우 저는 일반 배달을 추천드립니다. 일곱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쿠팡으로의 수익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좀 많으면 육만 원입니다. 대신에 이것저것 들어가는 개인 부담 비용 등을 정산하면 모든 수익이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익은 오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맞고, 일반 프랜차이즈 배달의 경우 일곱 시간은 한 달 했을 때 칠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쿠팡이나 일반 배달이나 법을 위반하지 않고 업무를 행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배달대행도 법을 위반하지 않을 수는 있는데 그건 좀 복잡한 사정이 있어요. 법규를 지키면 배달 가능 개수가 줄어서 돈을 좀 포기해야 하는 거죠. 오늘 영상의 결론, 오토바이가 없고 시간을 규칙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면 일반 가게 배달, 오토바이가 있고 종합유상료 보험 부담이 없는데 시간이 많다. 일반 가게 배달 플러스 쿠팡. 시간이 들쭉날쭉하고 자전거나 자동차 등 교통수단이 있다. 쿠팡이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 생각에 바로 받을 질문이 쿠팡이츠 알바랑 배달대행 중 어떤 걸 해야 할까요? 이건 바로 뒷 영상에서 썰을 풀겠습니다. 아이씨, 가방 거꾸로 넣네. 아이 진짜 씨.